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 저스틴 과장입니다. 오늘은 동광 몬테라스 two bed room으로 답사를 나왔습니다. 지금 막 세입자께서 나가시고 청소를 하는 중인데요. 예, 일단 제가 컨디션 한번 보겠습니다. 예, 화장실, 예, 샤워 부스 있고, 예, 깨끗합니다. 자, 첫 번째 들어오면 나오는 방입니다. 예, king size bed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창밖에 보이는 풍경이 지금 mountain view인데, 예, 시야가 아주 가름 없이 참 좋습니다. 네. 그리고 자, 에어컨 하나, 예, 잘 돌아가고요. 그리고 붙박이장 하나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붙박이장 이렇게 붙박이장이 깨끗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 이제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네, 거실에 보면은 이제 LG 냉장고, 예, 신형입니다. 예, 양문형 냉장고가 거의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은데요. 예, 완전 예, 사용을 안 하신 상태입니다. 예, 그리고 위에 찬장 있고, 예, 주방은 뭐 한국식 주방 동일합니다. 네, 보시면은 개수대 크게 있고요. 그리고 예, 3구 가스레인지, 그리고 환풍기, 네, 환풍기 잘 돌아갑니다. 네, 환풍기 있고 그 옆에 이제 다용도실에 세탁기, 예, 세탁기 하나 있습니다. 네, 그리고 4인용 식탁이 있는데요. 세라믹 재질인 것 같습니다. 예, 4인용 식탁, 예, 튼튼하게 있고요. 그리고 예, TV, 예, TV가 한 60인치 가까이 돼 보입니다. 예, 큰 TV 있고 TV 다이, 그리고 네, 테이블, 예, 응접 테이블 있고, 예, 4인, 6인까지 충분히 앉을 수 있는 큰 소파가 있습니다. 바깥으로 보이는 테라스는 굉장히 예, 시야가 좋습니다. 예, 여기서부터 보면은 예, 동강 제일 마지막 끝에 쪽이라서 예, 시야가 아주 탁 트이게 굉장히 좋은 테라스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메인 룸으로 가보겠습니다. 메인 룸에 가보면은 네, king size bed 하나 있고요. 여기는 특이하게 창이 양쪽으로 나 있습니다. 예, 큰 창, 또 작은 창. 이렇게 해서 아마 환기가 되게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깨끗하게 잘 돌아가고 있고요. 등 밝습니다. 여기는 이제 메인 룸이다 보니까 파우더 룸이 같이 있습니다. 예, 파우더 룸 이렇게 있고요. 예, 시스템 행거가 같이 들어있고요. 예, 욕실 똑같이 깨끗합니다. 네. 거의 사용 적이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지금 화장실이 보입니다. 네. 제가 봤을 때 거의 수리할 곳은 아예 없는 것 같고요. 대부분 집기들이 새로운 집기로 차 있어서 들어오시면 되게 만족도가 높으실 것 같습니다. 예, 저희 이만 오늘은 동광 몬테라스 2bedroom을 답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필탑 부동산의 케빈입니다. 저희 그 필탑부동산 사무실 이전을 했거든요. 여기 이제 클락이스 정문이고요. 옆쪽으로 보시면 이제 포스코 쪽이 보이고, 여기가 이제 사거리입니다. 예, 그래서 우측으로 보시면 이제 저기 보이진 않지만 이제 서울 호텔이고요. 예, 여기 클락이스 정문으로 왔기 때문에 앞으로 여기서 임대료나 뭐 계약권, 매매권, 네, 이쪽에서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오시면 좀 더 편리하게, 네, 주차도 좀 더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클락이스, 포스코, 동각, 예, 쪽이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오셔갖고 이제, 예, 뭐 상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